안녕하세요. 이것이 안드로이드다 저자 박성근입니다. 사 장 레이아웃 구성 요소 뷰와 뷰그룹 두 번째 강좌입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화면 배치 정보와 관련된 LayoutParams라는 어, 클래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LayoutParams가 뭔지 살펴보는 게 우선일 것 같은데요. 어, 이전 강좌에서 view group은 자식 view들을 이렇게 배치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view group 안에 포함된 view group에 추가된 자식 view들을 관리하고 이렇게 배치를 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view group이 무작정 자식 view들을 마음대로 배치하는 건 아니에요. 자식 view는 부모, 부모 view group에게 이제 자기가 어떻게 배치해 달라 정도는 이렇게 요청하게 되는데요. 이걸 어, LayoutParams라고 불러요. 어, LayoutParams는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러니까 특정 자식 view들이, 자식 view가 나의 크기는 이 정도 크기를 해주고 화면 좌측에 뭐 배치해 달라거나 뭐 아니면 중앙에 배치해 달라거나 우측에 배치해 주세요. 뭐 이렇게 요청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view group은 이런 자식 view들의 레이아웃 매개 변수 같은 거예요. LayoutParams 정보를 받고 이제 적절하게 자식 view들을 배치할 수 있는 거가 되는 거죠. 어, 직접 레이아웃 엑스엠엘 내용을 보시면 여기에 이제 linear layout, 아까 수직으로 배치되거나 수평으로 배치된다고 했어요. linear layout이 하나가 있고요. 자식 view, 그 하위에 엑스엠엘 하위에 버튼이라고 뒀어요. 그럼 자식 view가 되는 거예요. 어, 버튼 view에 속성들이 있는데 여기에 어, layout underbar width, 그 다음에 layout underbar height, 아, height라는 정보가 있죠. 그러니까 너비랑 높이 정보가 있고 그 너비와 높이를 지정해 줬어요. 그러면 이제 자식 view는 어, 나에게 이 정도의 크기를 주세요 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그러면 부모 view group linear layout은 이제 어떤 특정 위치, 그러니까 자식 view들을 배치하고 어, 너비 높이 십 디피만큼 영역을 확보를 해줘요. 그러면 이제 자식 view는 어, 그 이 정도의 이제 십 디피만큼 크기가 이 정도라고 했을 때 이 영역 내에서 어, 자기가 그리고 싶은 걸 마음껏 그리게 되는 거예요. 지금 아까 여기 내 텍스트로 내 영역이다 라고 했는데 그 영역 안에서는 마음껏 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 view group이 음, 자식 view를 배치를 하는데 특정 위치를 정해주고, 그리고 자식이 자기 위치를 한 어느 정도 크기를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게 되면 이 LayoutParam 정보를 보고 부모 view group은 정확하게 이제 자기 자식 view의 위치를 정해주고 너비까지 정해주는 것이죠. 그러면 자식 view는 이제 이 영역에 마음껏 자기가 그리고 싶은 걸 그리고 터치 이벤트를 받고 처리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이렇게 LayoutParam 정보가 있고 저기 두 밑에 보시면 텍스트, 이제 자기 영역에 그리는 정보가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텍스트는 view 자신의 이제 기능이고 이 레이아웃 underbar로 시작하는 이런 어, 속성들은 LayoutParam 정보에 바로, 그러니까 부모 view group의 요, 요청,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려달라고 이제 전달해주는 어떤 값들이 되다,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안드로이드에서는 이 LayoutParam 정보가 좀 중요해요. 어, 나중에 어떤 다양한 속성들을 배우다 보면 이 LayoutParams 정보를 이해하지 못하면 좀 헷갈리기도 하고 소스로 화면을 구성할 때가 있거든요. 자바 소스로. 그때도 이 LayoutParam 정보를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어, 그렇게 어려울 건 없어요. 그러니까 부모 view group에 자기의 크기나 어떤 위치 정보를 이렇게 추가적으로 주는 그런 정보들이에요. 어, 다음은 이제 LayoutParam 정보를 좀 더 살펴볼 건데요. 어, linear layout이 있다고 했을 때 그 하위에 자식 view들이 이렇게 존재하고, 또 relative layout이 자식 view로 이제 중첩돼서 배치됐다고 했을 때, 어, 이렇게 이제 LayoutParam 정보가 상위의 view group한테 전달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식 view들이 두 가지가 있을 때, 어, 부모한테 나는 이렇게 배치해주고 아니면 자기 크기는 이 정도로 배치해주세요 라고 하는 LayoutParam 정보를 이 부모, 부모 view group한테 전달해야 되는 거죠. 근데 부모 view group이 요청하는 어, LayoutParam 정보가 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linear layout은 linear layout 점 어, LayoutParams, 그 inner class로 있는 거거든요. 요런 정보를 정확하게 부모 view group에게 줘야 되는 거죠. 어, 그렇다면 relative layout은 또 자식 view가 있을 거고요. 자식 view한테 요구하는 LayoutParam 정보는 relative layout의 어, LayoutParam 정보를 정확하게 부모한테 줘야 돼요. 또 frame layout은 또 자식 view가 있다고 했을 때 당연히 또 frame layout이 요구하는 자식들한테 요구하는 layout param 정보가 또 있을 거예요. 또 정확한 부모 view group의 LayoutParam 정보를 줘야 되는 거죠. 어, 이 구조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 즉 자식 view는 부모 view group에 해당하는 LayoutParam 정보를 꼭 전달을 해줘야 된다는 점이 중요해요. 어, 그렇다면 이제 linear layout이나 뭐 다른 기타 레이아웃은 view group을 상속받았다고 했는데요. 그럼 view group 자체에 기본적인 LayoutParam 정보가 있을 거예요. 그게 view group 안을 보시면 어, LayoutParam이라는 inner class가 있고요. 그것을 또 상속받은 margin LayoutParams라는 정보가 있어요.
LayoutParams 정보는 높이와 자식 view의 높이와 너비를 요청할 수 있는 값을 어, 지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margin LayoutParams는 어, view group 안에 자식 view의 그 여백, 그러니까 자식 view가 배치될 때 상하 좌우의 여백, 마진, 마진을 지정할 수 있는 어, LayoutParam 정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margin LayoutParams 정보를 이제 부, 자식 파생된 view group들이, 그러니까 linear layout들이 또 상속을 받아요. 그러면 이제 이 정보는 기본으로 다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view group이 자식 view한테 요구하는 기본 정보는 대부분 이거예요. 그러니까 자식 view의 크기와 어, 자식 view의 상하 좌우의 여백 정도, 이거는 기본으로 가지고 있는 거가 되는 거죠. 어, 잠시 LayoutParams 정보를 살펴보면요. 어, 엑스엠엘 형태로 한번 살펴볼게요. 어, 지금 제가 특정 그 화면을 구성하는 레이아웃이에요. linear layout으로 되어 있고 이 vertical이라고 되어 있는데 수직으로 배치한다는 의미고요. 앞서 이제 다음 장에서 배울 거예요. 자식 view들이 이렇게 세 개가 배치되고 있습니다. 이런 지금 화면 레이아웃은 지금 화면에 이렇게 표시가 될 건데요. 음, 자식 view들이 수직으로 배치되지만 어, 어떤 거는 좀 이렇게 옆으로 띄워져 있고 어떤 거는 화면을 가득 채우고 있고 수평으로 가득, 가득 채우고 있고 어떤 거는 뭐 크기가 적절하게 표현되기도 하고 왼쪽에 있기도 하고 이렇게 좀 들쑥날쑥하죠. 이건 전부 다 자식 view들이 어, 부모 view group한테 어떤 요청한 정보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배치가 된 거예요. 기본으로 view linear layout 수직으로 배치한다는 거는 기준은 딱 정해져 있고 자식 view한테 기타적인 어, 배치 방법을 좀 추가적으로 받은 거예요. linear layout 전용, 전용인 LayoutParams 정보를 받은 것이죠. 자, 그 중에 하나를 보시면 layout width, layout height 라고 해서 이제 크기 정보를 디피는 나중에 배울 거니까 수치 단위인 디피는 나중에 배울 거니까 그냥 이백 정도의 크기라고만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비가 이백이고 높이가 백 정도의 크기로 배치해 주세요 라고 해서 이제 너비가 어, 자세히 볼까요? 음, 너비가 백 정도고 어, 높이가 너비가 아, 너비가 이백 정도고 높이가 백 정도인 크기가 view가 이제 생긴 거예요. 근데 밑에 이제 추, 추가적으로 layout underbar는 LayoutParam 정보라고 했죠. 부모 view group한테 제공되는 그 마진 정보를 추가로 줬어요. margin top이 오십 디피만큼. 그러니까 margin top이 오십 디피만큼 띄운 거예요. 그 다음에 margin bottom이 오십 디피. 그러니까 밑에 어, 어, 아, 잘못 말했습니다. margin left 백이라고 줬기 때문에 백만큼 또 이렇게 여백을 준 거예요, view에. 원래는 여기 딱 붙어야 되는데 마진 정보를 줬기 때문에 이렇게 띄워준 거죠.
일단 bottom 어, 오십 정도 줬기 때문에 그 아래도 여백을 이렇게 줬어요. 지금 여기는 표기 안 돼 있지만 오십 정도의 높이를, 아, 높이를 준 거죠. 자, 그래서 view가 이렇게 배치가 된 거예요. 다음 보시면 또 아래 view는 어, 너비가 match parents라고 돼 있고요. match parents라고 돼 있고 또 너비가 wrap contents라고 돼 있어요. 어, 이게 조금 이제 수치 단위가 아니라서 지금 당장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이 match parents라는 정보는 뭐냐면 어, view group이 있을 때 어, 자식 view가 배치되는 이 그 수직으로 배치되고 그 열이 있는데요. 너비가 어, view group의 크기만큼 가득 채워라라는 게 어, match parents예요. Match parents는 view group이 이렇게 크기가 있다면 너비를 줬을 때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너비를 가득 채워라는 의미가, 의미가 되고요. 그 다음에 wrap contents는 view가 표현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정확한 크기만큼만 자기가 알아서 배치되라는 말이에요. 지금 view 안에 button view 안에 A, B, C, D라고 적었잖아요. 그러면 이 자기 자신의 view가 표현될 정도의 크기만 배치되는 거예요. 그래서 A, B, C, D 크기만큼 딱 버튼 크기가 딱 배치된 거죠. Wrap contents가 그거거든요. 보시면 button view 쓰리도 자기 텍스트가 표현되고 자기 자신이 다 표현되는 크기만큼만 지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view group은 이 어, match parent나 wrap contents 정보를 보고 이 view에 view한테 자, 너희 크기가 속 안에 들어가는 너의 그릴 수 있는 크기가 얼마인지 물어보고 뭐 이제 그려주게 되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어, LayoutParams 정보는 어, 부모 아, 자식 view한테 이렇게 제, 자식 view가 부모 view한테 제공하는 정보가 되고요. 어, 이렇게 레이아웃 underbar가 붙는 정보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레이아웃이 안 붙는 정보들은 button view 자체의 기능이에요. 다 보시면 자체의 기능이고 레이아웃 underbar가 붙는 거는 상위 부모 상위 부모 view group한테 제공되는 어, 위치 정보 등이 되, 배치나 위치 정보 등이 되는 거죠. 아, 여기 다시 말씀드리자면 레이아웃 underbar로 시작하는 거는 prefix 정보인데, 아, prefix인데 아, layout param 정보를 말하는 것가 된다라는 것을 설명드린 거고요. 어, 여기서 제가 이제 그 화면을 구성할 때 레이아웃 정보 중에 유연성이, 유연성이 강조된 속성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런 속성들은 굉장히 중요한 속성에 해당해요. 그러니까 안드로이드는 이렇게 단말 해상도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어, 화면을 구성할 때 굉장히 유연한 속성을 이용해서 그리는 게 좋아요. 어, 예를 들어서 어, 화면에 지금 버튼 하나를 배치했는데요. 이렇게 꽉 차게 배치를 했어요. 삼백 정도가 된다고 했을 때 너비가. 그럼 삼백이라고 지정하면 이렇게 딱 차게 되게, 되겠죠. 근데 다른 작은 해상도의 단말에 이 앱을 설치하면 삼, 이 여기 삼백 정도보다 더 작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끊겨버리죠. 화면 안에 다 표시가 안 되고. 이럴 때 match parent 속성을 쓰시면 무조건 화면에 가득 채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view group이 이 크기라면 이 view group 크기만큼 가득 채우기 때문에 이렇게 유연하게 작은 화면으로 봤을 때 줄어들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match parent 이 속성도 어, 뒤에 보시면 어, layout width나 layout height에 적는 이 match parent 속성도 적절하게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 나중에 유연한 레이아웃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말이죠. 어, 어, 이제는 view group에 파생된 클래스와 그 파생된 클래스의 레이아웃 정보를 어, 전체적으로 정리도 할 겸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view group은 어, 최상위인 view group은, 그러니까 view group의 최상위인 걸 말하는 거예요. 어, view group은 내부적으로 LayoutParams 정보와 margin layout params, 레, margin LayoutParams 정보가 있는데요. Margin LayoutParams 정보는 어, LayoutParams 정보를 상속받는 거죠. 클래스가 inner class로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클래스가 하는 역할은 어, 자식 view한테 요구하는 LayoutParams 정보는 어, 마진, 이 여기에 있는 것들이죠. 그 다음에 view의 너비나 높이, 너비나 높이 정보가 LayoutParams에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정보를 가지고 있고요. 다른 이제 어, linear layout이나 frame layout, relative layout도 자기만의 LayoutParams 정보가 가지고 있어요. 자, 이런 LayoutParams 정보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margin layout, 그 view group의 margin LayoutParams 정보를 상속받고 있어요. 그, 그 말은 linear layout을 볼 때는 자기만의 LayoutParams 정보도 확장을 했고, 그 다음에 상위 view의 어, 상위 view group의 마진 정보도 상속받았고, 마진은 결국 또 LayoutParams 정보 상속받았기 때문에 linear layout LayoutParams는 어, 너비나 높이, view, 자식 view의 너비나 높이도 설정할 수 있고 마진도 설정할 수 있으며 자기만의 또 LayoutParams 정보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뭐 frame layout도 마찬가지고요. Relative layout도 마찬가지예요. 전부 다 margin LayoutParams를 상속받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기능들은 쓸 수 있는 거예요. view의 너비나 높이, 마진 정보를 쓸 수가 있는 것이죠. 어, 다음 장에서는 음, view group에 대해서 각 view group에 대해서 속성들을 상세하게 살펴볼 거예요. 두 가지 측면에서 살펴볼 건데 어, 각 view group linear layout이라고 했을 때 linear layout의 본연의 속성들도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 자식 view한테 요구하는 추가된 LayoutParams, 그러니까 linear LayoutParams 정보도 같이 살펴볼 거예요. 예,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